쉽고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는 방법, 영상 제목 아래에 더보기 누르시고 해당 링크를 누르신 뒤 문자 주시면 특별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에스오에스랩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자, 바닥권에서 에스오에스랩 어, 반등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합니다. 자, 오늘 에스오에스랩에 대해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인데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저희 제이엘투자그룹에서는 실시간으로 매매 신호를 편리하고 빠르게 대응하실 수 있도록 증권 메신저인 제이톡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많은 관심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자, 에스오에스랩은 좀 소외를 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어, 전반적으로 이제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계속해서 이제 하락 추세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일단은 뭐 오름세를 보여주고는 있지만은 여기를 돌파를 해야지만 아, 추가적인 상승 흐름이 나올 수가 있는데, 뭐 오늘 보아서는 아직은 좀 애매모호한, 그래서 상황을 조금 더 지켜봐야 되는 자, 그런 단계에 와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사실 이 종목은 이슈가 많은 종목이에요. 그래서 어, 최근에 올라와야지 되는데 예, 올라오지를 않죠. 어, 그리고 올라오더라도 잠깐 올라왔다 재차 빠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왜냐면은 이 회사는 이제 라이다를 개발, 제조를 하는데요. 이 라이다는 이제 보통은 이제 자동차에 최근에 많이 쓰이죠. 예, 그래서 이제 자율주행 관련된 종목으로도 이제 얽힌 바가 있고, 근데 이 라이다가 이제 로봇에도 쓰입니다. 아, 로봇도 이제 뭘 보고서 판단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뭐, 어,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카메라로 모든 걸 다 이제 해결을 하는데, 뭐 카메라도 좋기는 하지만 이 라이다가 어느 정도 도움을 준다라면은 어, 더욱 신뢰도가 높은 그런 인지 능력을 보여줄 수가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제 그런 이슈로 계속해서 이제 뭐 증권사 리포트도 나오고 올라갈 수 있다라고는 하지만은 보시면은 주가가 계속 하락 추세잖아요. 음, 그리고 어, 최근에 보게 되면은 자율주행 이슈가 굉장히 큽니다. 어, 그런데 어, 자율주행주로도 사실 움직이는 게 좀 제한적인 그런 상황이고, 그리고 로봇 관련해서도 로봇 부품주로도 어, 이게 속해서 갈 수가 있는데 이거 역시도 어, 제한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오늘과 같은 흐름이 나와서 최종적으로 이렇게 마무리된다라면은 일단 이 종목은 이제 매도를 할 필요가 있어요. 어, 여기서, 예, 그래서 여기서 이제 쭉 밀리기 시작하면 이제 매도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반대로, 어, 쭉 올렸다. 아, 그러면은, 음, 어느 정도 추세가 전환이 될 수가 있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은, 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본격적인 상승 구간에 진입을 하게 되는데, 어, 그 과정에서 이제 어떤 모멘텀들이 나오기 시작을 할 거예요. 그래서 그 모멘텀은 어, 아무래도 지금 로봇주들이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로봇이면 좋겠죠. 그래서, 어, 로봇 부품주로서 라이다가 부각을 받고 에스오에스랩의 수혜가 기대가 된다, 이런 내용이 이, 나오는 그런 뉴스라던가 리포트들이 나오게 된다라면은 지금 로봇주들이 난리기 때문에 충분히 많이 올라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런 뉴스가 나오질 않죠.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약간 애매모호한 변곡점에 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종목에 물려 계셨던 분이라던가 저점에서 사서 수익이 나신 분들은 현재 지점에서는 일정 부분 비중을 덜어내는 그런 전략이 중요하고요. 그리고 나서, 어, 예상보다 조금 더 오르네. 예, 그러면은 얘는 이제 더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나머지 물량이, 나머지 물량을 더 올라가면 올라갈 때 파시고, 그리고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역배열 추세이기 때문에 지금 이게 어느 정도 올라가다 보면은 제 조정이 재차 나옵니다. 아, 그러면은 그 조정이 나오는 구간에서 눌림에서, 어, 공략을 하시면은 본격적인 이제 상승세를 여러분들이 경험을 하실 수 있고, 이에 따라 추가적인 수익이 또 기대가 된다. 아, 이렇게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흐름이 나올지 안 나올지 여부는 이제 미지수인데, 앞으로 이제 주가 흐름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예, 판단을 하시면은, 예, 좋을 것 같다. 아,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나온다면은 가장 최적의, 예, 시나리오가 될 수가 있는데요. 한번 그러한 흐름이 나올지, 예, 지켜보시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에스오에스랩 주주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해서 매매에 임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이월 십삼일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이백칠십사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디아이티라는 종목은 이월 이십일 공개해 드렸고 육십사 퍼센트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사월 오일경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최근 칠십 퍼센트가량 상승 후 여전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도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삼백칠십 퍼센트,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은 무려 오백칠십 퍼센트나 상승하였습니다. 이 외에도 백 퍼센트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엔켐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삼백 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오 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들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가 있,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켐, 알테오젠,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시청자분들 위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문자 한 통씩 남기셔서 모두가 대박주의 종목명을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삼백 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삼백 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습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대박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